안녕하세요. 짱뚱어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음, 우리 닭을 소개를 할까 합니다. 지금 닭을 다섯 마리를 <laughs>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. 작년에, 사실 작년 가을쯤에 우리 친구가 양계장을 하고 있는데 닭을 교체를 했거든요. 어, 그래가지고 닭을 제가 한번 먹어보라고 한 여섯 마리를 줬는데 그 중에서 한 마리는 내가 먹었어요. 한 마리는 먹어봤는데 정말 질기가 못 먹겠더라고요. 자, 그래가지고 어 제가 조그만한 통에다가 이 닭을 넣어놨었는데, 이 닭집을 요렇게 재가지고, 요렇게 닭집을 재가지고 이 닭, 이런 닭을 닭집에 이렇게 넣어 키우고 있습니다. 한 오, 육 개월 정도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지금은 완전 토종닭의 모습을 갖췄습니다. 처음에는 닭들이 털이 다 빠져가지고 막 그 살이 다 보였었거든요. 곧 죽을 것 같이 어, 그런 모습이었는데 요즘은 완전 닭의 제 모습을 완전 제대로 갖췄습니다. 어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들이 어, 겨울에는 알을 안 낳더라고요. 겨울에는 일월, 유월, 십이월 달 이런 때는 알이 안 났어요. 그러니까 나는, 저는 아, 이제 닭이 알을 안 낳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, 봄 되니까, 아, 봄 되니까 어, 요즘 들어는 하루에 한 개씩 다 알을 낳는 것 같아요. 어제 제가 사실 요 안쪽에 보면 요 통을 좀 해나기를 하나만 저 하나 갖다 놨는데요. 저기다 알을 놨는데 어제 사실 제가 수-, 수거를 안 했어요. 근데 오늘 아침에 와서 보니까 어, 달걀 열 개, 열 개가 있어요. 열 개가. 와, 그러니까 하루에 이 달걀 다섯 마리가 정확하게 한 개씩은 나는 것 같아요. 폐계도 이렇게 계속 기르면 음, 알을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닭, 닭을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